안녕하세요 여러분, 햅삐스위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반응해 주시는 시간이죠. 2월의 신상 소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상반기에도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많은 분들이 또 어떤 수영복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했었잖아요. 하반기에도 여러분 예쁜 수영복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함께 살펴보면서 어떤 수영복들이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댓글로 어떤 <clears throat> 수영복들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또 구매 예정이신 수영복 있으면 남겨주시고, 또 이미 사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실물 후기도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도 너무 궁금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고고! 네, 여러분 첫 번째 수영복 졸린 코리아인데요. 졸린 코리아 지난번에 제가 인스타 스토리로 한번 보여드렸었잖아요. 그것이 이제 출시되었고, 그 이후에 또 새로운 수영복이 또 27일 날 출시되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번 2월 18일에 출시된 수영복 6종이죠. 이렇게 나왔는데 보니까 이 아스트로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있고, 코랄 브러쉬 이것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 이렇게 스토리나 그 인스타에서 오픈됐을 때의 반응처럼 막 엄청 핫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전히 구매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이죠. 원래 정말 핫한 졸린 수영복들은 정말 뭐 3초 컷, 5초 컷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지난번 나온 이 6개의 수영복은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지만 뭐 엄청 큰 대란은 아니었다. 그래서 아스트로 요 한 가지만 보고 새로 나온 수영복 한번 봐볼까 봐요. 잭슨, 브랜든, 페리로 나왔고요. 잭슨과 브랜든은 엉덩이 coverage가 4인 제품으로 잭슨은 여기 tie-back으로 나왔고, 그다음에 브랜든은 tie-back이 아니라 여기가 fixed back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잭슨과 브랜든 그리고 페리가 나왔어요. 페리는 여기 엉천 coverage가 3인 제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더 커버가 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좀 처음 입으시는 분들은 도전하기가 어려운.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브랜든과 줄리안 위주로 입었었고요. 이렇게 이번에 나온 수영복 외에 또 27일 날 새로운 수영복이 나왔는데, 이건 아예 새로운 버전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뭐 잭슨, 뭐 브랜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캐롤라인으로 해서 하나의 라인이 또 새롭게 출시됐어요.
이유가 아마 엉천 coverage 때문인 것 같은데, 엉천 coverage가 가장 높아야 뭐 줄리안이나 방금 보여드렸던 잭슨 브랜든이 4였잖아요. 근데 이 캐롤라인은 엉천이 5인 제품입니다. 커버가 5예요. 그래서 아예 새로운 라인으로 출시된 이 캐롤라인을 한번 같이 봐볼 텐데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됐어요. 블랙, 여기 보면 엉덩이 커버가 확실히 좀 더 잘 되는 느낌인데 사실 컷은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뒷 스타일도 백 스타일도 요 새로운 스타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네이비, peacock, red까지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 졸린을 한번 입어보고 싶은데 엉덩이 커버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아예 뒷 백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이 새롭게 나왔기 때문에 또 이게 과연 그런 엉덩이 커버나 이런 것들을 이제 선뜻 도전하지 못하는 분들께도 매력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출시됐다는 거 여러분 알려드리고요. 여기까지 졸린이었습니다. 네, 다음 수영복은 후그입니다, 여러분. 후그에서 이번에 새롭게 신상이 나왔는데요. 허니베리 수영복입니다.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봄을 겨냥하고 나온 수영복들 같더라고요. 이번 신상 보니까. 그 후그의 장점이 또 같은 수영복을 하이 컷, 그다음에 미들 컷, 그다음에 로우 컷 이렇게 다 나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어서 좋아하는 수영복을 내가 원하는 컷으로 입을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은데, 이번에 허니베리 이렇게 색깔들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 후그는 솔직히 가격이 다른 것들도 요즘 많이 오르긴 했지만 후그는 가격이 좀 이제 10만 원대가 넘어가는 가격이잖아요. 뭐 졸린도 그렇긴 하지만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어떤 좀 그래도 가격이 잘 나온, 괜찮게 나온 수영복 두 벌 가격이라서 조금 고민되는 부분도 있는데, 그 후그가 워낙 탄탄하고 이렇게 신축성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게 잘 늘어나지 않고 해가지고 오래 입을 수 있어서 오히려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후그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버터 화이트 색깔, 여기 파우더 세이지, 그 다음에 ice blue, 라일락, vintage coral, powder pink, 모카, 빈티지 네이비 같아요. 그 다음에 블랙까지 이렇게 나왔고요. 또 이제 미들 컷이랑 또 다를 수 있는데 좀 파스텔 계열의 그런 지금 신상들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봄이 느껴지는 그런 색상인데 그때 아이스 블루도 예뻤던 것 같고 파우더 핑크를 한번 봐볼까요?
이거 honeyberry powder pink고 백 스타일은 요렇습니다. 제가 요즘 요런 백 스타일 약간 spider bag이라고 하나? 요 double tie back이라고 여기 나오는데 이런 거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예쁘죠? 색상이 굉장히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 보면은 리얼 니트로 만들어졌대요. 그래서 입체적인 텍스트 있다고 하는데 실제 실물이 어떨지, 진짜 니트 그 느낌이 아주 잘 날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후그는 두 겹이잖아요, 여러분. 두 겹 수영복이에요. 그래서 여기 안감이 요색이어가지고 물에 들어갔을 때 약간의 톤 다운이 있을 수는 있겠어요. 안감이 더 색깔이 진해서. 그렇지만 같은 핑크 계열이어서 그게 심하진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봤을 때 요 정도 심하지 않네요. 그래서 후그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쁠 거, 진짜 실물 예쁠 것 같아요. 요 색상이 너무 잘 나온 느낌입니다. 가격이 있지만. 이번에는 그러면 미들컷은 또 어떤지 한번 봐볼까요? 미들컷도 마찬가지로 색상은 같이 똑같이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이제 백 스타일이 두 가지로 나왔네요. V백, double tie back, V백, double tie back 이렇게 해서 두 가지씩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이 빈티지 네이비도 약간 로얄 블루처럼 색깔이 좀 고급져 보이는 그런 느낌. 그래서 예쁘게 나왔고, 로우 컷도 한번 같이 봐볼까요? 다 이번에는 색깔이 다 똑같이 나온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보면은 색깔이 모두 똑같은데 로우 컷을 이 빈티지 네이비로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여기서 볼까요? 하고 이거는 double tie back이 아니라 double strap X백입니다, 여러분. 약간 여기 뒤에 약간 느낌이 항아리 라인 같이 그런 느낌도 좀 나는 수영복이고요. 이렇게 진짜로 니트 재질인가 봐요. 이거는 잘 늘어나진 않나 궁금하고요. 이거는 뭐 안감 색깔도 완전 똑같아가지고 전혀 그런 건 없을 것 같고, 그래서 후그도 굉장히 예쁜 수영복이지만 이번에 그래서 이번 후그 수영복도 이렇게 색상 잘 나왔으니까 후그는 항상 이렇게 남자 수영복도 나오잖아요. 남자 수영복은 아무래도 색상이 여기 세 가지만 나왔네요. 남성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색상들 블랙, 뭐 빈티지 네이비, 모카 이렇게 나왔고, 이번에 보니까 여기 아이들 것도 파우더 핑크, 라일락, 아이스 블루 이렇게 나왔네요.
커플로 아이들 것도 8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봄을 맞아서 약간 그 파스텔 계열의 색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후그도 한번 주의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그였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르망고입니다. 르망고 이번에 신상 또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같이 봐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코티바 네이비 레드에서부터 프라페 시리즈를 넘어서 여기 어비스 블룸 미스틱 퍼플까지 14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엄청나죠? 제가 쭉 봤을 때 제가 좀 보고 싶었던 수영복은 이 인티 블룸 다즐링 오렌지? 사실 그 르망고가 지금까지 내는 수영복들이 뭐랄까? 느낌, 지금까지 나왔던 것들하고 느낌이 조금 다르다고 할까요? 좀 요런 느낌은 없어. 화려하고, 물론 화려한 수영복도 있고, 그다음에 반짝이 수영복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오는데 요런 느낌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매력 있는 실물이 너무 예쁠 것 같은 수영복이라 함께 같이 봐보고 싶습니다. 여기 꽃잎이 이렇게 활짝 피어있는 느낌의 패턴인데 요 가운데 요 빛이 나는 요것도 너무 표현이 잘 된 것 같고, 그래서 매력적인 수영복인 것 같아서 한번 요걸 봐보고 싶었고, 이건 V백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거 미들컷입니다. 그래서 이 르망고도 살짝 엉덩이 천이 넓진 않다고 해야 되나? 좀 작은 느낌이 살짝 있지만 요거 인티 블룸 다즐링 오렌지 요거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 이 보라도 있잖아요. 색상이. 보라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제가 또 본 거는 코티바 시리즈가 요즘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처음에 구매했던 블랙부터 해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코티바가 이 네이비, 왜 이렇게 안 뜨죠? 네이비랑 레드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또 다른 느낌으로 좀 더 귀엽기도 하고 그런 느낌으로 또 나왔고, 이번에 좀 르망고 지난번에도 그랬는데 좀 백 스타일이 굉장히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약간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스타일이 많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약간 실험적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카리나 밀크 카라멜? 요것도 여러분 진짜 빅스타일 특이하죠? 이게 X백 고정형인데 여기 허리에 리본처럼 또 들어가 있더라고요. 미들컷이고 요 카라멜 색상의 블랙 이 바이어스가 들어간 수영복인데, 그래서 보니까 이게 허리가 더 얇아 보인다? 가늘어 보인다? 그런 후기도 봤던 것 같은데 좀 새로워서 저는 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처음엔 좀 거부감이 저는 먼저 들었던 것 같은데 또 모르겠어요. 입으면 실제로 어떨지. 그래서 이것도 있고, 그리고 원래 이 르망고가 한 겹 수영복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두 겹 수영복이 나왔더라고요. 이 아마레 아이스 레몬이 두 겹인데 원래는 이 코티바예요. 근데 거기에 허리 쪽에 X자가 들어간, 근데 특이하죠? 이런 스타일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두 겹에 이렇게 나왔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 아마레 아이스 레몬 착용감도 좀 궁금하고 또 실제로 입었을 때 이 허리 라인이 있는 곳이 어떠한 느낌을 줄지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스타일도 여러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좀 예쁘다라고 되게 굉장히 생각했던 건 요 아세키아 골든 워터 가든 이 시리즈, 여기 가든 시리즈라고 해야 되나? 요 파르탈 그리니쉬도 있고 알함브라 팬시 로지 이렇게도 있는데 저는 요 색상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더블 크로스백의 노멀 컷인 이 아세키아 골든 워터 이렇게 있거든요. 요것도 실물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사고 싶었던 수영복이에요. 근데 구매하지는 않았지만 계속 예쁘다고 생각했던 그 수영복입니다. 그래서 르망고가 이번에 또 14종이나 수영복이 나오면서 너무 다양하고 색상뿐만 아니라 뭐 느낌, 여기 보면은 자세히 보면 약간 펀칭 스타일의 그런 수영복도 있고요. 여러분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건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가격대는 대부분 82,000원에서 5,000원 정도 이번에, 그리고 이 코티바는 92,000원. 네, 그렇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르망고 착용감을 좋아하시고 선호하시는 분들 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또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르망고 이번에 정말 예쁘기도 하면서 또 새롭기도 하면서 다양하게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르망고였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썸머 투어리스트라는 새로운 신상 브랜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네, 이번에 처음으로 수영복 런칭이 됐다고 제가 들었어요. 이렇게 5개의 수영복이 나왔는데 요런 느낌은 우리가 최근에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좀 막 새롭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제가 좀 관심 있었던 수영복은 이 인디고 플로어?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그렇게 막 눈에 띄는 건 아닌데 자꾸 보면 볼수록 예쁘다는 생각이 들어서 관심이 가던 수영복이에요. 깊고 짙은 인디고색 위로 흘러가는 물결을 이렇게 나타낸 건데요. 얘 세미 하이컷이고요. 스킨 톤 안감 두 겹 수영복인가 봐요. 그래서 스킨 톤 안감이 있어서 들어갔을 때 입수색이 그렇게 크게 변화가 없다는 거. 브라패드 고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면은 이렇게 엉덩이 쪽에도 이렇게 있고 고정형 백 스타일. 제가 좋아하는 백 스타일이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바이어스가 이 옆 라인으로만 있는 것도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썸머투어리스트의 로고가 요즘 다 로고 엉덩이 쪽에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것도 참 예쁠 것 같고요. 또 보면은 벨벳 선셋, 바이올렛 스카이, 그 다음에 오션 오로라, 핑크 클레이 이렇게 있는데 뭘 봐볼까요? 이번에는 벨벳 선셋을 한번 봐볼까요? 이런 느낌? 요즘 sunset, sunrise 이런 느낌의 수영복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자연에서 영감을 많이 받으셔서 그런 거 그라데이션 수영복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세미 하이컷 역시 두 겹의 스킨 톤 안감이고요. 백 스타일은 이 V백입니다, 여러분. 뒤태가 굉장히 예뻐 보이네요. 이렇게 봤을 때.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수영복이고 보면은 이렇습니다. 네, 그래서 썸머투어리스트 처음 소개해 드리는데 5종의 수영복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러분 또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썸머 투어리스트였습니다.
네, 다음은 소냐레바이예요. 제가 소냐레바이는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원래는 폴댄스 웨어를 만드는 회사였고 요즘에는 수영복, 원래 처음엔 beachwear 위주로 하다가 지금은 실내 수영복까지 이렇게 하는 브랜드인데요. 여러분 여기서 이번에 신상이 나왔는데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번에 나온 butterfly예요. 근데 이게 홀로그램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번에 이 수영복에 반하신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느낌이 굉장히 한국적인 느낌이 나면서 오묘하면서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 색상이 이렇게 알기로는 네, 여기 6가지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 어떤 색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일단 요 butterfly니까 이게 지금 다 여기까지는 무늬가 비슷하죠, 여기? 저 요 핑크 한번 봐볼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미들 컷이고요. 더블 크로스 백입니다. 어때요? 이게 한복같이 진짜 예쁘지 않나요? 한복 느낌이 나요. 그 한복의 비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지금까지 잘 보지 못했던 스타일이라서 눈에 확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렇게 더블 타이 백으로 나왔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이 나비 무늬도 너무 예쁘고, 근데 사실 저는 봤을 때 여기 butterfly인데 이 butterfly 문양도 너무 예쁜데 요 라이트 민트? 요 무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죠, 여러분? 그리고 요 바탕, 라이트 민트의 요 바탕 색도 너무 예뻐요. 진짜 한복을 입은 것 같이 이것도 너무, 제가 핑크를 좋아하긴 하지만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라이트 민트 색상도 예쁘고 요 패턴도 예쁘고 같은 나비지만 전 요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다른 색상으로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지금 할인 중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71,400원입니다. 여기 보니까 refurb 상품으로 앙이 오염돼서 좀 더 저렴하게 파는 제품도 있네요. 여기 보면 50,400원. 괜찮은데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소냐레바이 신상 너무 예쁘죠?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할인 중인 것 같은데 이 6종 수영복 나왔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핑크도 예쁘고 라이트 민트도 예쁘고. 네, 그렇죠? 네, 소냐레바이였습니다.
네, 마지막 수영복 브랜드는 나쥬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나쥬에서도 2월 26일 날 새로운 신상이 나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려고 합니다. 어떤 신상이 나왔는지 한번 봐볼까요? 새로 나온 신상은요, 여기 하트파드 핑크랑요, 고잉 펭귄 이렇게 두 종이 나왔어요. 아, 여기 보니까 예전에 저랑 이 팝업복스 봤던 것 같은데 두 종이니까 하나씩 봐볼까요? 신상 기념 5% 지금 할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좀 하트 성애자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하트파드 핑크예요, 여러분. 귀엽죠? 여기 보면은 착용감도 좋다고 하고 러블리해요. 아, 전 러블리하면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 안감 컬러 핑크입니다, 여러분. 약간의 버블이 있을 순 있지만 핑크면 사실 그 톤 다운이 엄청 심하진 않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V백이고 세미 하이, 그다음에 이 두 겹 수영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하트파드 나왔는데 저처럼 요런 하트 좋아하시는 분들 좋고 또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고잉 펭귄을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펭귄 색상이 다 달라요, 여러분. 요렇게 펭귄 패턴으로 나왔습니다. 귀여운데 요것도 안감이 핑크네요. 요거 살짝 그 색상이 다르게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물속에서 요런 느낌이에요. 귀엽네요. 또 입은 걸 보니까 또 훨씬 귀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똑같이 싱글백이고요. 이것도 핑크. 버블 살짝 있으면 색상이 좀 티나서 색상이 좀 그냥 입수하지 않았을 때랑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세미 하이컷이고 두 겹 수영복이에요. 이렇게 고잉 펭귄이랑 하트파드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러분 또 귀엽고 상큼하면서 러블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나쥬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나쥬도 한번 안 입어봐가지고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한데 여러분 지금 할인도 하고 있고, 아, 여기도 그때 하트파드가 나왔는데 이번엔 핑크로 나온 거군요. 그때도 제가 요거 마음에 들어 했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 소개하면서도. 그래서 여기까지 나쥬의 수영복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어떤 수영복들이 나왔는지 함께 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도 보면서 마음에 드는 수영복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막 스타일들도 있었고 근데 제가 수영복을 보면서 조금 느낀 거는, 제가 막 새로운 거를 시도하는 걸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또 어떤 면에서는 좀 도전하기를 주저하는 면도 있구나, 수영복 보면서 좀 느끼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수영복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또 남겨주시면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으로 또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다음 시간에는 제가 최근에 구매한 수영복들에 대한 리뷰, 후기 같은 거 한번 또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제 3월이잖아요. 3월 한 달도 여러분에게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제가 기도하면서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안녕!